네, 벌써 개나리가 피었습니다. 아, 여기는 예, 불암사 앞에 나무인데 해우소 앞이죠. 예, 벌써 개나리가 조금씩 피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안에 다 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불암사를 뒤로 하고, 아, 개나리가 핀 길을, 아, 이게 조금씩 조금씩 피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쭈그러들었네요. 네, 해우소죠? 네, 해우소는 안 들르겠습니다. 해우소가 아주 멋있습니다. 아, 등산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옆에 길을 안내하는 길들이 있군요. 아, 여기는 아, 백두산 서파, 남파, 북파, 어, 바다열차 등등, 네, 여러가지 광고문이 있습니다. 네, 지금 바위를, 오래된 나무들을 옆으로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우님 반갑습니다. 일로 올라가면은 산 정상으로 올라가죠. 아, 정상으로 쭉 올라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저는 그 옆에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예전에는 여기서 텐트도 치고 그랬죠. 지금은 그렇게 못합니다. 여기서 텐트도 치고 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여기 바위가 아주 멋있는 바위가 있어요. 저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암벽 훈련도 하고 그랬답니다. 요 바로 밑에 굴이 하나 있었어요. 바짝 꺾인 굴이 있었는데, 아, 이 나무가 이렇게 지탱을 하고 있네요. 바위를.
그래서 요 자리에, 요 자리에서 텐트도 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 멋있는 곳이 있군요. 그래서 저 바위 위에서 하강 연습도 하고 그랬답니다. 저기 아직도 나쁜 사람들이 쓴 글씨들이 보이는군요. 저 꼭대기에서 야호도 부르면서 이 바위 위에서 에, 오버행 바위 하강 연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 여기 누군지 모르지만 나무 관세음보살. 저 위에도 지금 석굴이 하나 보여요. 시커먼 데가 굴이 보이는 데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인원이 많을 때는 여기다도 텐트를 치고 그랬습니다. 여기 꺾어진 계곡 자리가 있었는데 길이 나버렸네요. 음, 아주 하늘은 맑습니다. 아, 오늘 미세먼지 전혀 없고 어, 아름다운 불암산입니다. 저희 호랑이 굴이라고 예전에 굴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이 예, 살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군요. 어느 분이라도 살고 싶은 사람은 아, 오십시오. 저쪽 길로 해서 언덕으로 올라가면 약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석천암이 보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석천암이 안 보이는데 이쪽 길 올라오면 원바위라고 해서 암벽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안내를 받을 수 있죠. 저쪽에 중간에 있는 돌멩이, 저랑 인연이 많은 곳입니다. 아, 저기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쉬기도 했고, 아, 인사도 드렸던 곳이죠. 아, 홍상훈 국장님 오래간만입니다. 금병두님 오래간만입니다. 어, 김유봉님 오래간만입니다. 박동일님 감사합니다. 박누구님 감사합니다. 나무도 있었는데 나무도 잘려했군요.
이렇게 불암산 입구에서 한번 둘러봤습니다. 아, 봄이 오는 소리가 아, 무럭무럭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유난히 공기도 맑고 하늘도 맑고 내 마음도 맑고 여러분도 맑고 좋은 봄이 오는 소리의 모습을 함께해서 좋습니다. 아름다운 불암산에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종로아지트TV 이호현 캐스터였습니다.